자, 포인트 충전해서 후반 시작합니다. 와, 화이팅!
화이팅! 주세요.
네. 와. 와.
나간다고 최선을 다해서 쳐야 된대요.
아.
아,
그럼 후반은 진짜 경기 모드로 PBA처럼
네네.
네?
혼잣말까지는.
계속 혼자 얘기해.
아,
와.
샷. 2점째.
다시 줄어든 거 빼가지고.
아, 샷.
와, 나이스.
와.
와, 나이스.
샷.
2점째. 아니, 거기서 말을 너무 안 했어. <laughs> 가끔 말해. 오늘은 너무 편하네요.
얼마나 하고 싶었을까?
어?
아, 굿샷.
키스 나는 줄.
체력 훈련 이런 건 따로 어떻게 하세요?
웨이트 트레이닝이랑요. 필라테스랑.
아, 그것도 따로 하세요?
네.
와.
저도 저번에 대회 나갔는데 하루에 막 8게임 막 이렇게 쳐버리니까 체력이 안 따라주는 거예요.
체력이 떨어지면 집중력이 떨어지니까.
예, 안 되겠더라고요.
강동궁 선수는 체력 올린다고 저 보양식 먹던데, 항상. 운동 안 하고. <laughs> 보양식 계속 먹거든요.
잠깐 이거 3쿠션 맞나요?
장어 드신대요? 보양식?
소고기 이런 것도 많이 먹고.
그게 뭐가 보양식이야?
소고기 비싸잖아요.
미국산은 안 비싸.
<laughs> 아, 그래요?
한우만 드시나 보다.
좀 좋은 거 골라 드시더라고요.
어.
샷. 샷. 134점. 예전에 유남석 씨 수능 점수 같아요.
<laughs> 아니, 어차피 1등이라 400점 만점이었거든요.
우리 400점 만점이었는데 내가 수학을 2점 맞았어.
2점이요?
2점 진짜.
이제 유남석 씨가 너무 친해서 서로 다 알고 있어요.
2점을 맞아가지고 골고루 찍어가지고 한 번을 그렇게 안 찍었어요.
그냥 번호 하나로 찍어야 되는 거예요.
그래도 수능 시험이라 제가 신경 써서 골고루 찍었대요.
것 같아요.
오, 안 맞았어?
아,
와.
샷.
좋아요. 아이, good shot. 아, 2점.
Nope. <laughs> 정지됐어.
여긴 나랑 안 맞는 것 같아.
무조건 되는 줄 알았는데.
와.
친한 사람들끼리는 원래 저 노란 공 빼주고 이러잖아.
빼주네? 오?
친한 사람들끼리 빼주고.
뒤로?
야, 그러면 둘이 짰네, 둘이. <laughs> 화장실 가는데 못 따라오게 하더라고요.
짰어, 짰어.
날 왜 못 따라오게 더라? 남자 화장실인데.
아, 좀 붙어 있어갖고 부담.
그래서 셋이 다니면 안 된대요. 둘 아니면 넷이 다녀야 된대요.
아, 맞네. 야. Good shot.
다른 분들한테 말씀 많이 해주세요.
아니요. 많이 힘들어해요.
아, 다른 분들이요?
네, 음악도 안 나오고.
샷.
우와.
샷. 2점짜리.
우와.
샷. 2점짜리.
와, 나이스.
와, 나이스 큐.
키가 진짜.
와, 한 번에.
저 구두를 신으니까 발도 아프고.
공 진짜 안 된다. 거의 선수분들.
그렇죠. 어떻게 하나.
됐어.
어이, 죄송합니다.
와, 네.
아,
아, 행운의 샷.
야, 이제 박빙이네. 동점이에요.
3등.
3등 공동 3등.
우와. 예술구 연습 많이 하시나 봐요.
네, 백킹이 좋아요.
혹시 행사 뛰세요?
행사 때요.
<laughs>
샷.
와, 이거
오케이.
야, 3등.
진짜 어려운 건데.
와.
나이스 큐.
샷.
2점만 더 치면 되거든요. 그러면 6점 더해지니까 딱이다. Good shot.
어우, 잘 치신다.
남성 한 점만 더 쳐.
키까지 가자.
끝까지 가자. 끝까지 갑니다.
키 점수 내기 하면 웃기겠다. <laughs> 키 큰 사람이 불리하지.
잘 쳤다.
키까지 가자.
우와, 맞았어요, 맞았어요.
아, 나이스.
아, 맞다. 이제 목표 달성했어.
키 도달. 키 도달.
키.
자, 그럼 이제 저 마지막 기회죠.
네네네.
키스 빼기가 어렵고요.
그러면 제가 몇 점 쳐야 차유람 선수까지 갑니까?
3점 치면 돼요. 4점?
4점이요?
3점? 4점?
4점?
나 걔 수학을 못해. 아까 2점 맞았다고 했잖아.
아까 이 수학 2점 맞.
4점, 5점 쳐야 될 것 같아요.
5점 쳐야 돼.
5점이요?
5점 치셔.
좀 더 치면 되잖아, 그지?
6점 치셔야 돼, 이미.
6점 쳐야 되는데 난 3, 4점.
아!
4점, 4점, 4점.
아!
왜 질질 쪼개? 어?
와, 또 키스.
와.
와, 마지막까지.
탔으면 들어갔겠구나.
오늘의 키스. 진짜 잘 쳤는데.
야, 수고하셨습니다.
수고하셨습니다. 재밌었습니다.
와. 오, 이렇게 시작.
오.
와.
어.
와, 유남석 선수가 1등 했습니다.
네, 맞아요. 너무 잘 치시는 것 같아요.
와.
공이 너무 좋았어요, 진짜.
아.
그래가지고.
이수근 채널에서 치시는 것보다 더 잘 치시는 것 같아요.
아, 오늘은 또 유달리 또 공을 잘 받았고 아주 컨디션도 좀 나쁘지 않았습니다.
오케이.
유람 선수가 이렇게 있으니까.
너무 겸손하신 거 아니에요?
<laughs>
네.
아니, 1등을 나도 이런 멘트 나올지 몰랐거든요. 네, 막 와 이럴 줄 알았는데.
아니에요.
예.
온이에요. 전부 다 온이에요.
네. <laughs> 우리 차유람 선수 2등. 와, 축하드립니다.
네, 감사합니다.
와.
잘 못 쳐가지고 좀 속상하네요.
야, 근데 저는 팬의 한 사람으로서 사실 그 포켓으로서는 최정상까지 가셨잖아요.
그쵸, 그쵸.
그건 정말 엄청난 노력이 필요한 거잖아요.
그쵸.
네, 근데 이렇게 전향하셨으니까 또 더 노력하시면 분명 또 정상 가실 것 같아요.
네.
네,
네.
네.
노력하겠습니다. 열심히 하겠습니다.
네, 응원하겠습니다.
응원하겠습니다.
네. 그리고 야, 3등이다! 야, 창수돈 형이 이겼다! 야, 3등이다! 야, 창수돈 형이 이겼다!
빨리 저희는 또 따로 뒷거래를 했거든요.
근데 우리 집도 잘 치셨어요. 창수 씨도.
빨리 5만 원 빨리 줘.
아.
5만 원 줘.
아,
네, 오늘 서바이벌 경기 해주셔서
네.
네.
너무
감사드립니다.
너무
즐거웠습니다.
네, 감사합니다.
재밌었습니다. 네.
이게 처음이에요, 스카치 경기는.
This is my country, my damn country, give me my country, you can keep the rest.
그래서 호흡이 맞을지 하다가 싸울지는 모르겠어요.
This is my country, my damn country, and it don't mean a thing if it don't pass the test. If you ain't never cheated or been cheated on, then take off your boots, you rhinestone fraud.
타임아웃. 타임아웃. 와, 어떡해.
Well, give me and all those songs.
와.
Hard time, foolish pride done me wrong.
씨랑 맞아요. 제가 오늘 치는 거 빠지고.
Flirting with the devil, getting right with the man. Eight men songs, one night stands.
와.
You can keep your picket fence fantasies and put a cork in your high school memories. This is my country, my damn country. Give me my country, you can keep the rest. This is my country, my damn country, and it don't mean a thing if it don't pass the test. If you ain't never spent a single night in jail, then get another job and I'll see you in hell. I'm drawn like a moth to the neon lights. I need a bucket of